거울을 봅니다. 그 안에는 누군가의 엄마도 누군가의 할머니도 누군가의 아내도 아닌 그냥 나 자신을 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낳고 자식을 키우고 손주가 생긴 뒤에도 늘 같은 말을 했어요. 나는 괜찮아. 너부터 해. 내 인생은 나중에. 그게 사랑이라고 배웠으니까요. 그게 효도라고 배웠으니까요. 그게 좋은 부모 좋은 조부모가 되는 방법이라고 배웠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인생은 언제 시작되는 걸까? 일부 평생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며 산 삶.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봅시다. 얼마나 많은 날을 누군가 때문에 눈을 떴나요? 자식이 아파서 밤을 샌 날들, 손주가 병원에 있다는 말에 맛없이 밥을 넘긴 날들, 자식이 힘들어한다는 전화 한 통에 모든 것을 멈춘 날들. 그런 날들이 삼백육십오 일 중 몇 날이었나요? 아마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왔어요. 자신의 피로도 누군가를 보기 위해, 자신의 꿈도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시간도 누군가에게 나눠주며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 이제 와서 내 인생이 먼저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마치 평생의 약속을 저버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정말로 그렇게 살기를 원했을까요? 아니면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강요받았던 걸까요? 이부 우리가 배워온 것들. 한국 문화에서 우리가 배운 것들이 있습니다. 희생이 미덕이라는 것. 부모는 자식을 위해 살고 조부모는 더 참고 늙으면 조용히 사라지는 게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것. 엄마는 먹지 않아도 된다. 할머니는 괜찮아. 이런 말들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우리 입에서 나왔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말들이 우리를 얼마나 작게 만들었는지도. 손주를 봐주지 않으면 미안해하고 여행을 계획하면 죄책감을 느끼고 내가 쓰는 돈 앞에서 늘 망설입니다. 이 나이에 이런 걸 해도 되나? 마치 우리가 누군가의 것이 되어야만 존재할 자격이 있는 것처럼. 삼 부 죄책감의 무게. 아무도 우리에게 묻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행복한가요? 대신 우리에게 물은 것은 손주는 잘 봐주고 있어? 요즘 자식은 어때? 집안일은 잘 챙기고 있어? 아무도 우리의 행복을 묻지 않았어요. 아무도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궁금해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책감과 함께 살아갑니다. 손주를 하루만 못 봐도 내가 미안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고, 손주가 아파도 내가 더 잘해줄 걸 이라고 생각하고, 자식이 어렵다고 하면 내가 도와주지 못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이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아세요? 매일매일 우리는 이 죄책감 속에서 살고 있어요. 사부 손주보다 내 인생이 먼저의 진짜 뜻. 자, 이제 이 말을 해봅시다. 손주보다 내 인생이 먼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차갑게 들을까봐 겁이 납니다. 아, 저 사람은 손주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정말 정이 없네. 이 나이에 뭔 이 말이야. 이렇게 들릴까봐요. 하지만 이 말의 진짜 뜻은 이것입니다. 손주를 사랑을 덜 주겠다는 게 아니라 나를 잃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나를 돌보겠다는 말이고, 나의 마음도 중요하다는 말이고, 나도 행복할 자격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결국 손주를 더 잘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오부 지친 사람이 줄 수 있는 것의 한계. 질문이 있습니다. 지친 사람이 누군가를 오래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을까요? 텅 빈 사람이 무엇을 나눌 수 있을까요? 자기 인생이 없는 조부모는 결국 사랑도 부담이 됩니다. 할머니가 와줘서 고마운데 할머니가 힘들어 보여서 오히려 미안해. 손주들이 느끼는 감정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줄 수 없는 것을 자꾸 주려고 하면 우리는 지쳐요. 우리가 지쳐 있으면 손주들도 불안해해요. 할머니는 나를 위해 자기를 다 포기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책임과 죄책감을 다음 세대에 넘기는 것입니다. 육 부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실제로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손주를 사랑하지만 손주 인생을 대신 살지 않습니다. 너는 너의 길을 가. 나는 나의 길을 갈게. 이 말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부탁을 들어주되 자기 일정을 먼저 지킵니다. 손주가 와서 봐달라고 하니까 본다 가 아니라 내가 시간이 될 때 봐주겠다. 그 외의 시간은 내가 쉬는 시간이다. 이렇게 경계를 만들어요. 세 번째, 이렇게 말할 줄 압니다. 오늘은 내가 쉬는 날이야. 이번엔 못해. 나도 내 삶이 있어. 칠 부 건강한 거리두기. 이 말들이 냉정한 말처럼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은 가장 건강한 거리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거리가 필요하고 할머니와 손주 사이에도 거리가 필요합니다.
거리가 있어야 서로를 존중할 수 있고 거리가 있어야 서로를 독립적인 존재로 볼 수 있고 거리가 있어야 관계가 오래갑니다. 너무 붙어 있으면 질식해요. 팔 부 자식들과 손주들이 원하는 것. 자식들은 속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기 인생 없이 희생만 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것을. 엄마는 내 때문에 모든 걸 포기했다. 이 생각이 얼마나 무거운 짐인지를. 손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피곤해하고 늘 미안해하고 늘 참기만 하는 할머니의 모습은 사랑이 아니라 안타까움으로만 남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할머니를 기억하는 건 다릅니다. 자기 삶이 있고 자신을 돌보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기억하는 것이 훨씬 오래 남아요. 그 기억이 손주들에게 하는 무언의 가르침입니다. 나도 내 인생을 소중히 해야겠다. 구부 노년의 품격. 노년의 품격은 얼마나 많이 해줬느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얼마나 나답게 살았느냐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취미를 즐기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자신의 마음을 소중히 하는 사람. 그 사람의 얼굴은 주름이 깊어도 광이 납니다. 그 사람의 말은 감정으로 흔들리지 않아요. 그 사람 곁에 있으면 안정감을 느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으니까요. 누군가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인으로 살았으니까요. 십 부 이제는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자, 이제 말합시다. 오늘 하루 내가 먹고 싶은 걸 먹고 가고 싶은 곳에 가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손주 때문에 계획을 바꿀 필요도 없고 자식의 기대 때문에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고 이 나이에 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손주보다 내 인생이 먼저라는 말은 사랑을 줄이겠다는 말이 아니라 사랑을 오래 하기 위한 선택입니다. 지쳐있는 사람은 오래 사랑할 수 없거든요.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은 온전한 사랑을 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십일 부 당신의 인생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보세요. 얼마나 많은 밤을 누군가를 위해 보냈는지, 얼마나 많은 눈물을 누군가를 위해 흘렸는지, 얼마나 많은 꿈을 누군가를 위해 접었는지. 당신의 인생은 이미 충분히 누군가를 위해 쓰였습니다. 이제는 당신을 위해 써도 됩니다. 이제는 당신의 꿈을 꿔도 되고, 당신의 시간을 즐겨도 되고, 당신의 돈을 쓰면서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마무리 미안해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을 드리겠습니다. 미안해하지 마세요. 손주를 못 봐줄 때, 자식의 부탁을 거절할 때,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때, 당신의 돈을 당신을 위해 쓸 때 미안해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을 누군가를 위해 살아온 당신에게는 이제 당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나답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거울을 다시 봅시다. 그 안에는 누군가의 엄마도 누군가의 할머니도 아닌 그냥 당신 자신이 있어야 합니다. 아, 얼마나 아름다운 얼굴이세요. 그 얼굴이 행복으로 빛나는 날을 진심으로 원합니다. 당신은 충분히 했어요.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의 인생입니다.